안녕하세요. 미정의공포썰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사연자님 아들분이 겪은 일이라고 하는데요. 이야기를 듣고 참 충격적이었다고 하시는데 저도 이야기를 들어보니 참 신기한 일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떤 이야기인지 지금 바로 시청해 보겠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 멤버십 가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야기 시작합니다.
경기도에 사는 30대 초반인 제 아들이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는 아들이 경험한 토대로 듣고 제보하게 되었습니다. 이야기 내용은 아들의 시점으로 전달하겠습니다. 저는 몇 년 전 잠시 휴식기를 갖기 위해 다니던 회사를 그만둔 지 3달이 조금 지나갈 때 있었던 일입니다. 막상 회사를 그만두고 나니 시간이 빠르게 흘러갔고 회사 다닐 때보다 집에만 있어도 바쁘고 시간이 잘 갔습니다. 회사를 그만둔 이유는 번아웃이 심하게 와서인데요. 회사를 그만두고는 혼자 있는 시간을 갖기 위해 친구도 가능한 만나지 않고 최대한 돈을 아끼며 나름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한 달에 나가는 돈이라고는 여자친구가 없어서 월세와 배달음식비 그리고 각종 고지서요금이었죠. 그렇게 3달 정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 보니 점점 이제는 뭐라도 조금씩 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하게 된 건 인터넷 검색이었죠. 먼저 급하게 직장을 구해서 들어가는 건 시기상조라고 생각했고 직장을 다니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 있는지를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인터넷 거래 사이트에서 단기 일을 맡기는 사람들이 있다는 글을 읽었는데요. 그렇게 누워있다가 심심하거나 TV를 보다가 재밌는 프로그램이 하지 않으면 휴대폰에서 무심결에 중고거래 어플을 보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꽤 괜찮은 조건의 단기 아르바이트 자리를 찾게 되었는데요. 그 글의 제목은 소중한 물건을 보관해주시면 사례해드린다는 글을 발견했습니다. 저는 황급히 자리에 앉아 해당 글을 클릭했습니다. 그리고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내용을 빠르게 읽어내렸는데요. 내용은 초등학생이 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했고 그 대신 페이가 정말 컸습니다. 조건은 시간당 3만 원이고 당일 아르바이트였는데 4-5시간만 물건을 맡아만 주시면 된다고 했습니다. 저에게 소중한 물건이어서 믿을 만한 사람에게 면접 후 맡깁니다라고 적혀 있더군요. 저는 면접이라는 말에 뭐 물건 하나 맡기는데 면접까지 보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고 그냥 이 사람 뭔가 낌새가 이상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만 보내놓은 상태에서 창을 닫고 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앞으로 뭘 할지 고민하고 있었죠. 그리고 며칠 뒤 휴대폰에서 처음 들어보는 알림음이 들렸는데요. 저는 무슨 알림이지 하고 폰을 확인해보니 인터넷 거래 어플 알람음이더군요. 무심결에 확인하고 휴대폰을 닫으려는 순간 저번에 지원한 물건 맡아주는 일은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채팅 알람으로 지원해 주었고 현재도 하실 생각이 있는지 묻는 말이었죠. 저는 당시 혼자 여행도 기획 중이었는데 금액을 보니 총여행 경비에서 부족한 20만 원 때문에 직장을 다니며 들었던 적금을 깨트려야 하는 상황이었고 또 적금 만기일도 6개월 정도 남은 상태여서 적금은 끝내기 싫었던 상황에 고민 중이었는데 거래 플랫폼에서 판매자에게 연락이 왔습니다. 그 연락은 저에게 한 줄기 빛 같은 연락이었고 그때는 무슨 일이든 닥치는 대로 해서 더더덜도 말고 딱 20만 원만 벌고 싶다는 생각을 했죠. 그렇게 저는 목적이 생기니 최대한 면접을 잘 보고 싶다는 마음가짐으로 연락을 주고받았습니다. 면접은 전화를 통해 이루어질 줄 알았지만 메신저 비밀 채팅으로 면접이 이루어졌고 왜 이렇게 하는 거냐 궁금하다 물어보니 아무래도 면접이다 보니 서로 프라이버시한 게 좋다며 말해주더군요. 저도 이 점은 감사하게 생각했는데요. 그리고 이어서 질문이 이어졌습니다. 주위에 친구가 몇 명이 있는지, 학창시절에 사람들을 괴롭힌 적이 있는가를 물어봤습니다. 채팅을 적으며 요즘 학교폭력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슈가 되어서 그런가 보다 생각했지만 물건 하나 맡기는데 참 질문이 이상하다 생각 들더군요. 저는 그런 행동은 했던 적이 없다며 글을 남겼는데요. 그러자 채팅자는 대화를 읽은 뒤 한동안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처음엔 내가 말을 잘못했나 했지만 잠시 후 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았고 제가 최종으로 아르바이트 자리에 통과했다며 했는데요. 처음엔 너무나도 의심스러웠는데 아르바이트 시간을 뺏어서 미안하다며 3만 원을 입금시켜주더군요. 저는 3만 원이 입금되는 것을 보고는 세상에 시급 3만 원짜리 알바는 없다 생각하고 저는 시급 3만 원에 충성을 다하겠노라 맹세하듯 판매자에게 복종했습니다. 판매자에게 어떤 물건을 어떻게 봐주면 되는지를 물었는데요. 그리고 앞서 제 번호를 알려드렸는데 판매자에게서 발신자 제한 전화가 걸려오더군요. 발신자 제한으로 전화가 걸려와서 의아했지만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한다 했으니 돈 받고 연락하는 입장에서는 이 정도는 내가 져주자 생각하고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한동안 물건 옆에서 자리를 비워야 하는데 만나서 물건을 받으시면 된다며 이야기했습니다. 물건을 혼자 두면 안 돼서요라는 이야기를 자주 하더군요. 약속 장소는 사람들의 왕래가 거의 없는 동네에 5층으로 된 낡은 상가였습니다. 엘리베이터는 덜컥거렸고 오래되고 사람들이 없어 적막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로 알려주신 사무실 하나가 보였고 문 앞에서 기다리는데 50대 초반쯤 되어 보이는 남자가 나타났습니다. 키는 크고 마른 체형이었는데 검은 모자를 깊게 눌러쓰고 있었습니다. 한 손엔 커다란 검은색 여행 가방 하나를 들고 있었습니다. 크기는 거의 사람 하나는 거뜬하게 들어갈 정도의 크기였는데요. 남자는 만나자마자 혈색이 거의 없는 얼굴로 이 가방만 잘 지켜주시면 돼요라며 말했습니다.
이어서 절대 열 필요도 열어서도 안 돼요라고 했고 계속해서 걱정이 되는지 절대절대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 남자는 몇 가지 규칙을 말했습니다. 가방에는 절대 손을 대지 말 것이고 혹여나 착각 속에 소리를 들어도 무시해라며 말했습니다. 그리고 누가 와서 가방에 대해 물어봐도 아무것도 아니라며 넘어가고 타인이 손을 못 대게 해야 한다며 신신당부했는데요. 마지막으로 가방이 있는 방에는 도둑이 들 수 있다며 창문 또한 열지 말아달라고 부탁하더군요. 저는 안에 든 물건이 무엇인지 궁금하다고 했는데요. 남자는 얼굴이 잘 보이지 않았지만 기분이 나쁜 듯 그냥 제가 아끼는 물건인데 일이 생겨서 잠시 맡기는 거라며 내 시간만 들고 있어주면 된다며 까칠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알겠다 이야기했고 남자는 저만 믿겠다며 황급히 자리를 벗어나더군요. 처음 한 시간 정도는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휴대폰으로 영상을 보며 시간을 때우는데 어디선가 툭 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고개를 들어 주위를 살펴보니 그 소리는 가방 쪽에서 나고 있었습니다. 저는 혹시 안에 유리나 그릇 같은 게 들어있어 흔들린 건가 생각했죠. 그런데 이번엔 슥슥 하는 무언가 내부를 긁는 듯한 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마치 안에서 누군가 움직이며 손톱으로 표면을 긁는 듯한 소리였는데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남자가 한 말이 떠올랐습니다. 혹여나 소리를 들어도 무시하라는 말이 생각났고 무시하라는 말은 그냥 농담이나 과장인 줄 알았는데 지금 들으니 섬뜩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2시간쯤 지났을 무렵 문 밖에서 또각또각 발자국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발자국은 복도 끝에서부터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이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방문 앞에 멈춰선 듯 보였습니다. 저는 숨을 죽이고 문과 캐리어를 번갈아 보고 있었습니다. 혹여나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바로 도망갈 생각 있죠? 몇 분이나 그렇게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정적이 가득한 상태로 시간이 흘렀는데요. 누군가 문 앞에 있다면 들어올 것 같은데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무서워하며 약속한 시간이 4시간이 되었는데 거래를 했던 사람은 올 생각을 안 했고 채팅을 남겨봐도 답변이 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바쁘신 건가 하며 무섭긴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돈이 늘어날 거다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5시간이 지나도 그 남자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가방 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처음엔 간헐적이었는데 나중엔 거의 주기적으로 쿵쿵하며 안에서 부딪히는 소리가 났습니다. 6시간째 되던 시각 저는 불안이 극에 달했습니다. 혹시 무슨 불법적인 물건을 맡긴 건 아닐까, 아니면 그 안에 사람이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저는 창문을 살짝 열어 바깥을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골목 건너편 건물 옥상에 낯익은 검은 모자를 쓴 남자가 서 있는 게 보였습니다. 그 사람은 제가 있는 창문 쪽을 유심히 보고 있더군요. 저는 황급히 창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몇 분 뒤 휴대폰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창문 열지 말라고 했죠라는 말이 왔습니다. 겁이 난 저는 그 자리에서 급하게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별일 아니겠지 할 수 있겠지만 당시 공포감은 극에 달한 상태였죠. 얼마 뒤 경찰은 제가 있는 곳으로 도착해 주셨고 경찰은 방으로 도착해서 제 이야기를 들은 뒤 가방을 열어봤습니다. 그 안에는 이상하게 구겨진 마네킹, 그리고 곳곳이 긁힌 자국과 붉은색 피가 한가득 묻어 있었습니다. 마네킹의 얼굴 부분에는 검은 테이프가 칭칭 감겨 있었고 손톱 같은 것으로 긁힌 흔적이 가방 안쪽에 남아 있었습니다. 경찰은 이게 단순 장난일 수도 있다며 무슨 일이 생기면 다시 연락달라며 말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날의 소리를 잊을 수 없습니다. 그 남자는 결국 잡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겪은 뒤 우연인지 모르겠지만 아들은 교통사고를 당하여 병원 신세를 지는 등 그 이후 2년이라는 시간을 병원에서 지내게 되었습니다. 제 느낌상으로는 이게 저주였는지 무엇인지 모르겠어서 아는 무당에게 해당 일을 물어봤지만 무당도 이야기만 들어서는 모르겠다며 이야기했고 아들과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더니 액땜을 한 것일 수도 있다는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당은 그래도 이 정도면 다행이라고 하였고 아들 상태를 보니 앞으로는 무슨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하고 부적 하나를 주시고 가셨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도 만약 중고 플랫폼이나 아르바이트 자리를 구하는 곳에서 무언가를 맡아달라거나 하는 것은 하지 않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맡아달라는 물건이 그 사람의 저주일 수도 있으니 말이죠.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